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883번째 시간으로 제삿날이라는 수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삿날, 최선자. 부모님 길이어서 고향에 내려갔다. 그동안 시멘트 포장이었던 고삿길이 아스팔트로 말끔하게 단장되어 있었다. 아직 흙먼지도 별로 앉지 않은 길을 걸으며 세월의 변화를 실감했다. 어디 길뿐인가 친정집 제삿날 풍경도 마찬가지다. 우리는 산소 앞에 줄지어 서서 추도 예배를 드렸다. 상석에는 제물 대신 성경책이 놓였다. 추도 예배가 끝나고 나무 그늘에 둘러앉아서 음식을 나누어 먹으며 부모님을 추억했다. 모시밭 자리에 잠들어 있는 엄마 저승에서도 길쌈을 할까 생각하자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밤낮 없이 일하던 엄마 손은 손톱이 자랄 틈이 없었다. 둘째 동생은 아버지를 생각하고 있는 듯 좋아하는 하던 노래를 불러드리자고 제안했다. 마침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노래방 기기 역할을 하는 마이크를 가지고 온 조카가 있었다. 우스개를 잘하는 동생이 아버지 상금 10만원 준비하십시오를 시작으로 자연스레 사회자가 되었다. 연장자인 내가 먼저 노래를 부르고 안전순서대로 차례를 맞았다. 동생들은 아버지의 애창곡인 꽃마차로 통일해서 불렀다. 한량처럼 살다 가신 아버지 아들들답게 노래 실력이 보통 아니었다. 막내 며느리 차례였다. 책을 읽는 것인지 노래를 부르는 것인지 헷갈렸다. 누군가가 누나보다 더 심하다고 하자 모르는 노래라 그럴 거라는 소리가 들렸다. 그러거나 말거나 막내 며느리는 머리뿐만 아니라 몸까지 흔들며 열정적으로 노래를 불렀다. 초여름 햇빛도 끼어들고 싶은 듯 돗자리 가장자리를 기웃거렸다. 일절이 끝나자 다같이 참았던 웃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막내 며느리는 멈추지 않고 2절까지 부르며 오해로 마무리했다. 연이어 오해를 외치며 아내를 응원한 막내 동생 우리는 박장대소했다. 50대의 셋째 며느리 차례가 되었다. 마치 꽃마차를 타고 아카시아 숲길을 달리듯 경쾌한 목소리, 말발굽 소리처럼 자연스러운 음정, 리듬을 탄 몸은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코스모스 같았다. 우수에 빠졌던 앞산의 장기가 일어나 꾸엉꾸엉 추임새를 넣었다. 오, 여기저기서 탄성이 터지고 사회자인 동생은 아버지 셋째 며느리가 제일 잘해요. 너스레를 떨며 백점을 외쳤다. 칭찬에 평소 말수가 적은 사람이 자기는 못하는 것 없는데 결혼만 못했다고 농담까지 하며 환히 웃었다. 특수교육학과를 나온 교사라 아이들을 돌보며 겪은 고충을 말할 때 안쓰러웠는데 활짝 웃는 모습을 보니 덩달아 기분이 좋았다. 자식들이 웃고 떠들며 노래하는 모습에 부모님도 흐뭇하셨으리라 믿었다. 마을회관에 들러 동네 어른들께 과일과 떡을 전해드리고 돌아왔다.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터졌다. 제삿날 모습이 들어있는 동영상이 형제들 단체 카톡방에 올라왔다. 그것도 하필이면 두 며느리가 노래를 하는 마지막 장면만 고스란히 들어있었다. 너희들은 제사 지내러 가서 노래자랑하고 왔냐? 병원 예약이 있어서 불참했던 언니가 동영상을 보고 분통을 터뜨렸다. 제물도 없는 제사도 못마땅한데 노래까지 부르고 있었으니 오죽했으랴. 동생들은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것이 효도라며 볼멘 소리를 해댔다. 혼이 난 며느리들은 울었다는 소리가 들렸다. 언니 마음 이해하는데 섭섭해도 참으시오. 언제나 우애를 앞세웠던 부모님도 우리가 제삿날 즐거워하는 것을 바랄 것이오. 나이든 나까지 나서니 언니는 더 화를 냈다. 한참을 야단치더니 급기야 카톡방에서 나가버렸다. 아버지는 엄마가 돌아가시자 다음 해부터 7분의 제사를 한날 묘제로 모시자고 했다. 나는 엄마 제사까지 그럴 수는 없다고 반기를 들었다. 며느리들이 직장에 다니는데 누가 제물을 장만할 것이냐고 단호했다. 3년 동안은 제물을 장만해서 산소 앞에 차려놓고 절을 올렸다. 그러다가 제물 없이 추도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 장남을 비롯한 자식들이 거의 기독교인이어서 아버지도 반대하지 않았다. 엄마 생전에는 제수를 늘 상품으로 넉넉하게 준비했다. 어린 시절 제사 다음날 아침이면 음식이 골고루 담긴 그릇을 들고 가까운 친척들 집을 돌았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동네 어른들은 우리 집에서 아침밥을 먹었다. 아무리 바쁜 농번기에도 예외가 없었다. 엄마의 소문난 음식 솜씨로 정성껏 준비하던 제물 한복으로 갈아입고 먹을 갈아서 붓으로 지방을 쓰던 아버지는 그토록 지극정성으로 모시던 제사를 포기했다. 제사 문제로 자식들이 아웅다웅 할까봐 미리 막으신 듯하다. 언니의 주장에 동의해서 동생들을 나무라고 싶지 않았다. 시숙이 일찍 돌아가셔서 차남인 우리가 30년 동안 시부모님 제사를 모셨다. 물론 나도 친정엄마처럼 정성껏 제물을 장만했다. 전업주부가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더 힘들었다. 명절에는 새벽까지 음식을 장만한 적도 있다. 그때는 솔직히 제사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전통과 예의범절을 어겼지만 며느리들도 즐거운 제사, 내년에도 소풍 같은 부모님 제삿날을 기대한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